영장 심사 어떻게 나올 거라고 보십니까?
어, 일단은 기각적으로 저도 우려가 많이 되는데 요새 이제 저희가 내란 전담 재판부라든가 이거를 지금 어제 소위에서 법사위에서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?
예. 예. 예.
근데 기각되면 뭐 국민들께서 분노가 난리가 나고 그럼 뭐 내란 전담 재판부, 내란 영장 전담 재판부 다 그냥 추진할 수 있는 동력이 동력을 얻지 않습니까?
난리 날 거예요.
더 동력이 생기겠죠.
예, 그러니까 법원도 그런 점도 아마 고민을 할 것이다.
어.
기각하면 정말 국민과 싸우겠다는 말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신중하리라 생각이 드는데, 근데 이제 가장 아쉬운 거는 사실은 김건희가 이렇게 한 거는 다 그 경제적인 돈 때문에 그런 욕구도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저도 그렇게 보는데 김혜성이라고 돈 관리하는
예. 예.
예.
거기 압수수색 다 기각시키고 법원에서,
집수. 음.
예.
그다음에 뭐 신병도 계속 이렇게 하, 그런 거라든가 또 김진우 영장
풀어주고. 음.
오빠.
기각시킨 거라든가 사실은 이 돈 저장고를 알 수 있는 두 명을 갖다가 다 기각시켰다는 게 되게 아쉽고 그 점에 대한 특검 수사도 미진한 것도 되게 아쉽고 그 삼부토건 주가 조작할 때 그 나라 돈이 거의 천억 넘게 우크라이나로 가지, 가, 가지
음. 네.
예.
않았습니까? 그 돈 어떻게 되, 된 거며 그다음에 뭐 캄보디아도 그렇고 그 나라 돈이 헛되게 쓴 게 되게 많은데 그 윤석열에 의해
아예 건들지도 못하고 있어요.
돈 얘기는 지금 쫓아가지도 못했습니다.
건들지도 못하고 있어요.
예, 예. 사실 그게 저는 본류라고 생각이 되는데
예. 거기 그 김건희 씨하고 관련된 진짜 큰 덩어리는 터치도 못했어요.
예, 예.
터치도.
터치도 못했습니다.